신화, 너희들이 최고다. 신화창조, 오빠들이 최고다. 체조 경기장에 이틀간 이만 오천 명, 대만 홍콩서 투어 이어가 신화 데뷔 이십 주 년 콘서트, 신화컴퍼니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이천일 년 일월 십삼일 겨울, 서울 올림픽공원 체조경기장. 신화 멤버들의 앳된 얼굴에 감동의 눈물이 번졌다. 데뷔 삼 주년을 앞두고 연 첫 번째 단독 콘서트였다. 팬클럽 신화창조는 신화와 함께 울고 웃으며 첫 콘서트를 축하했다. 십칠 년 구 개월이 흐른 칠 일 저녁, 신화가 그때 그 공연장에 다시 섰다. 이천십팔 신화 Twentieth Anniversary Concert Heart Tour in Seoul, SHINHWA 이십 th Anniversary Concert Tour in Seoul을 통해서다. 체조 경기장은 신화의 첫 콘서트 장소이자 이천팔 년 십 주년 콘서트, 이 십이 년 멤버들의 군 복무 이후 사 년 만에 컴백 무대를 연 곳이다. 데뷔 이십 주년을 기념해 이틀간 이만 오천 명이 몰린 이곳에서 신화는 여전히 섹시한 아이돌이었고 팬들은 발랄한 소녀였다. 신화는 환호하는 오랜 팬들에게 너희들이 최고다 라고 소리쳤고 팬들은 오빠들이 최고다 라고 맞받으며 공연은 포문을 열었다. 오늘은 이십 주년을 기념하는 콘서트입니다. 뜻깊은 시간에 신화창조를 모셔놓고 공연할 수 있다는 것 자체에 기쁩니다. 뭣도 모를 천구백구십팔 년 스무 살에 데뷔해서 지금 마흔이 됐는데 항상 여러분들 생각하며 젊게 삼겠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악과 좋아하는 무대 아끼지 않고 계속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신화의 장수 비결은 신화창조입니다. 이민우, 신화의 Wild Eyes, 신화컴퍼니 제공. 지난 삼월 개최한 팬파티가 신화의 이십 년을 되짚는 자리였다면 이번 공연은 신화의 현재를 확인하는 자리였다. 신화는 이날 네 시간 가까이 서른 곡에 가까운 무대를 선보였다. 신화가 이십 년간 발표한 정규 앨범과 스페셜 앨범을 총망라한 것이다. 십삼 장 정규 앨범은 국내 아이돌 그룹 중 최다 기록이다. 멤버들은 All Your Dreams, All Your Dreams로 공연 시작을 알렸다. 이천 년 발매된 정규 세집 수록곡을 한층 세련되게 편곡한 버전이었다. 이어 Superpower, Superpower, Your Man, Your Man, Thanks, Thanks, Shooting Star, S H O T I N G Star, Run, Run, In the Air, In the Air, Love, L U V를 연달아 불렀다.
또 Midnight Girl, Midnight Girl, 너 사랑하네 와 I Pray For You, I Pray for You, 우리 의, Wild Eyes, Wild Eyes, 표적, This Love, This Love를 차례로 선보였다. 오 년 전 발매된 This Love는 트렌디한 electronic 댄스곡으로 특유의 칼군무가 아닌 손동작을 강조한 voguing 댄스를 시도해 화제가 된 노래다. 삼 년 전 발표한 표적은 음악방송 십 관왕을 안겨주며 신화가 현재 진행형의 아이돌임을 증명했다.
Sinway Nunalo Yagan Namjip Teonagaji Mayo Toilet Trippin, J.
에이엘아이에프이티아이엠이 별, Kiss Me Like That, Kiss Me Like That, 오, 오, Brand New, Brand New를 내달렸다. Kiss Me Like That은 올해 이십 주년 스페셜 앨범 타이틀곡으로 절제된 섹시함이 돋보였다. 육 번 넘게 갈아입은 의상, 와이어를 이용한 공중 무대와 화려한 구성에 멤버들이 얼마나 이번 콘서트를 정성스레 준비했는지 짐작하게 했다. 신화 데뷔 이십 주년 콘서트, 신화컴퍼니 제공, 신화 데뷔 이십 주년 콘서트. 신화컴퍼니 제공, 입담 좋기로 유명한 팀답게 토크 무대도 알찼다. 지난 이십 년간 멤버들의 흑역사를 영상으로 준비한 것. 앤디의 키위 아이스크림 씨에프, 전진의 솔로곡 더블유에이 중 다가와 다가와 Baby 라는 대목, 에릭이 드라마 불새의 대사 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요 등이 전광판에 나오자 팬들은 웃음을 터뜨렸다. 반대로 멤버들은 이민우 백팔십팔 센티미터, 으른 섹시 신화, 도발앤디, 싸리태성 등 팬들의 손팻말을 보고 폭소했다. 김동환은 앞으로 스탠딩석은 줄이고 공연 시간 늘리는 효과적인 방법을 고안해내겠다. 물론 시간 늘어난 만큼 춤을 더 추진 못하겠죠. 라며 이제 신화가 단순한 친구가 아니라 운영자가 돼서 여러분이 주저하지 않고 구입할 콘텐츠를 만들겠다. 그러니 여러분 퇴사하지 마시고 건강 잘 챙기셔서 우리 콘텐츠에 지불해달라 고 웃으며 말했다. 콘서트가 막바지에 다다르자 멤버들은 끝내 눈시울을 붉혔다. 신혜성은 이렇게 공연하면 우리도 힘들지만 보는 여러분도 분명 힘들 것이다. 공연이 끝나면 같이 아프고 같이 보신할 음식을 먹고 회복해서 사회생활하고 이렇게 함께 하는 기분이 정말 좋다 며 시간이 흘러 금방 이십오 주년, 삼십 주년이 금방 올 것이다.
그때까지 건강하도록 운동하시고 즐겁게 만나면 좋겠다. 고 말했다. 에릭은 이십 주년이 안 올 줄 알았는데 찾아왔다. 공연장에 와서 여러분 만나니까 잘 마무리되는 느낌이다. 여러분 앞에서 노래하고 춤추다 보면 전달되는 게 있다. 거기서 에너지 받으며 활동할 수 있었다. 고 말했다. 전진은 이십 년간 한 가수를 좋아해서 주황색 우비를 입고 주황봉을 들고 이 런 걸 신화가 아니면 누가 경험할 수 있을까 생각하니까 기분이 묘하더라. 진심으로 감사하다. 더 혜성처럼 전진하는 신화가 되겠다. 고 고개를 숙였다. 팬들과 울고 웃은 신화는 앙코르 요청이 쏟아지자 Hey, come on, hey, come on. Only One, Only One, Venus, VENUS 무대를 펼치며 다음을 기약했다. 신화는 오는 십삼 일 대만, 십일월 이십사 일 홍콩에서 해외 투어를 이어간다. 신화 데뷔 이십 주년 콘서트, 신화 컴퍼니 제공, 씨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칠일 이십 시 이십일 분 송고.